Carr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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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family! Carrie!
아, 여기에 신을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아, 가만두면 안 되는데. 왕으로서 이렇게 있을 수만 없지. 그것들을 잡으러 가야겠다. 어? 뭐야?
안녕. 나는 전쟁의 신 아테나가
어? 아, 아테나는 내 딸인데?
<clears throat> 되고 싶은 엘리 천사입니다.
찾았다! 너가 그 신을 사칭하는 그거구나, 그거! 어? <laughs>
그거라니요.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아테나가 되고 싶은 엘리 천사입니다.
아, 이것 봐라. 어! 아, 어딜 맞아.
아,
번개 공격! 아, 그렇다면은 내가 지금 게임을 무척 하고 싶은 상태니까, 오! 그래. 게임을 이기면 내가 엘리 천사에서 신으로 승격시켜줄게.
<clears throat> 좋아요.
어때? 게임 잘해?
네.
아, 좋아. 그럼 엘리 천사와 게임의 신 제우스 캐빈이 할 게임은 뭐죠?
음식 맞추기요.
어? 음식 맞추기! 그럼 시작! 자, 오늘 할 게임은 음식 맞추기인데 상대방이 먹는 음식을 소리로만 듣고 맞추는 게임이야. 아테나가 되고 싶은 엘리 천사.
네.
<laughs> 내가 하는 엘리는 목소리가 저렇지 않은데 오늘 컨셉 제대로 잡았네요.
네.
자, <laughs> 그런데 소리로만 듣고 맞추기에는 약간 어려울 수가 있어. 그래서 세 번의 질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대답은 예, 아니요로밖에 못하니까 질문도 잘 선택해야 돼. 알겠지?
아니요.
<laughs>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게임은 이 캐빈 왕, 게임왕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빈 음식 주세요.
<clears throat>
오. 아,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우, 어우. 젤리인가요? 젤리인가요?
질문이에요? 정답을 외친 거예요. 정답의 기회는 한 번이에요.
질문이에요.
다시 한번 질문은?
쫀득쫀득한가요?
네. 꼭 질문을 3개 다 안 해도 돼요.
맞아요.
두 번째 질문.
정답 갈게요. <laughs>
<laughs> 정답!
젤리입니다.
정답.
<gasps> 아, 잠깐만. 어떻게, 자, 아테네가 되고 싶은 엘리사가 어떻게 알았어요?
캐빈왕이 먹는 순간 느껴졌습니다. <laughs> 점.
우와, 진짜 대단하다. 자, 다음 엘리 음식 주세요.
열어볼게요.
말투 진짜 적응 안 된다.
오.
봉투 같아. 이거는 약간 그거야. <laughs> 질문. 혹시 닭이 낳는 건가요?
네.
<laughs> 두 번째 질문. 흰색과 노란색이 있나요?
아마도요.
<laughs> 정답! 삶은 달걀!
정답.
<laughs> 현재 스코어 1대1.
네, 질문 갈게요. 빵인가요?
아니요.
마시는 건가요?
아니요.
차가운 건가요? 대답하세요. 차가운 건가요?
예.
갈게요. 정답은 아이스크림입니다.
정답.
아, 나 이빨 시려 죽는 줄 알았어.
제이슨, 제, <laughs>
자, 우리가 너무 잘 맞추고 있기 때문에 이번 3라운드부터는 질문 없이 오직 소리로만 듣고 음식을 맞추는 거예요. 어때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음식 주세요. 더 청각에 신경을 곤 세우고.
이게 들려? <laughs> 들려? 정확히 맞춰야 돼.
말씀하세요. 자, 저 정답 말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요구르트.
땡!
어? 씹었나? 스프.
다시 한번 정답.
스?
땡!
뭐예요?
자, 보세요. 솔직히 우유 맞추려면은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바나나 우유잖아요.
아! 네. 네. 아.
근데 우유여도 인정해주려고 했는데 틀렸습니다. 이게 조금 어려웠어요, 정말.
아.
자, 그러면 엘리의 음식도 문제도 기대가 되는데 문제 주세요.
주세요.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no! <laughs>
김치 씹는 소리 같은데. 깍두기, 김치. 그 옆에 초밥 옆에 그 있잖아. 락교 그거 같은데. 자, 첫 번째 정답. 바로 그 처음 느낌 그대로. 초밥.
아닙니다.
아, 그래, 이렇게 씹는 소리. 아! 단무지! 깜짝이야. <laughs> 아니, 칸막이를 왜 치운 거예요?
이번 게임은 특별한 손님이 왔어요.
특별한 손님? 누구요?
내가 아니라 또 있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특별한 손님 나다, 나다.
이 소리 누구지?
바로 캐리지롱. <laughs> 네.
아, 그러면 캐리가 뒤에서 먹는 음식을 이 캐빈과 아테나가 되고 싶은 엘리 천사가 맞추는 거구나.
네.
전쟁의 신 아테나가 되고 싶은 엘리입니다.
네, 캐리가 먹는 음식을 한번 맞춰보세요.
네.
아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어? 캐빈. 라면.
땡!
뭐 맛있는 거 같은데? 아, 뭐지?
냉국! 땡!
냉국 뭐야, 냉국.
국물, 나 그냥 내 톤으로 할래.
국물 있는데?
<laughs> 잠깐만, 안 되겠다. 잠깐만. 국물을 저렇게 그냥 먹잖아. 아!
잠깐만, 나야.
오케이! 나 이겼다! 나 이겼다! 저 이겼습니다. 시간 끌지 마십시오.
캐빈 대답 안 하면 엘리한테 넘어갈게요.
아, 안 돼!
5, 4,
정답! 캐빈.
빨리 숫자 세세요.
파스타.
땡! 자, 갑니다. 잘 들어주세요. 팝핑보바. 땡! 아니야? 아니야? 나 정답! 나 정답!
나야, 나 차례야. 팝핑보바? 나 전혀 이거 아닌데?
국물 있잖아, 국물.
국물이 무슨 팝핑보바 국물이
국물이랑 코로로 코.
캐빈, 후르츠 칵테일.
땡!
저거 되게 막 인상 찌푸리면서 먹고 있는 거 아니야?
국물 있는 게 혹시 거짓말 아니야?
아? 나 알 것 같아. 진짜 알 것 같아. 냄새 맡으려고 하지 마. <laughs> 냄새 맡으려고 하지 마. 오직 우리 오늘 청각 게임이에요.
카스테라.
땡! 정답. 떡국. 땡! 어, 아니야?
왜 못 맞춰? 이렇게 쉬운데. 캐리가 힌트 줘도 돼요?
네.
겨울에 아주
캐빈!
갑니다. 오빠!
땡! 어? 아, 따뜻한 거구나. 잠깐만.
5, 4, 3, 2.
정답! 아!
세요, 세요, 빨리 세요!
엘리 기회 갈게요.
자,
아, 나 모르겠어.
어묵탕.
정답입니다.
<laughs>
다 먹었어. 캐리 다 먹었어.
안녕, 캐리 갈게요.
캐리 안녕. <laughs> 자, 신이 된 걸 축하한다. 디오니소스 풍악을 올려라.
나 신이라면서요.
그래, 한번 안게 해줄게. 신의 의자. 어때?
굉장히 불편하군요.
<laughs> 축하 축하. 풍악을 올려라.